여러분, 뮤지컬 발성법의 기술력은 감정 전달을 기준으로 만들어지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감정 라인의 흐름은 높고 빠르게 하여 그 흐름에 의해 발성 밸런스를 만들고 기술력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흐름에 의해 과학적 운동 원리가 이루어지면서 전달을 만들면 여러분도 감정 에너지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에너지를 만든다 해서 요즘 발성법을 과학적 발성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의 흐름을 이용해 수력 에너지가 만들어지고 바람의 흐름을 이용해 풍력 에너지가 만들어지듯이 감정 에너지는 감정 라인의 흐름을 이용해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침대 창법의 원리도 같이 생겨나는데요. 높고 빠른 감정 라인의 흐름에 발성의 기술력과 창법이 실리면서 이루어지면 침대처럼 편하고 가벼워질 수 있다는 것이고, 반면 감정의 흐름을 타지 못하면 외부 근육이 개입되어 감정선의 흐름이 아닌 그냥 힘으로 노래하게 되어 그 소리는 무겁고 거칠어지게 된다는 아주 간단한 원리가 생겨납니다. 예를 들어 서핑보드 타듯이 높고 빠른 파도의 흐름에 서핑보드가 실리면 우리의 무거운 몸은 매우 가벼워질 수 있다는 운동 원리와 같은 맥락이 되는 거죠.